이번에는 씬님 매니저부터 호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씬님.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분이 뽑힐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오. 어.
그분을 제가 부를 거예요.
어, 왜, 어.
매혹적이니까 그냥 스타일. 뜨거우니까 온 스타일.
신 준비되셨으면 호명해주세요.
저의 조언이 되실 분은, 저의 조언이 되실 분은
아, 내가 끼를 전부 다 보여주지 못한 건 아닐까라는 그런 좀 아쉬움은 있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
누군가요?
큐영님, 큐영님.
큐영, 네. 야, 이거, 네.
어, 저 잠시만요.
아, 이거, 네.
저 잠시만요.
어, 잠시만.
<laughs> 아, 사실은 저도, 아, 사실은 저도 큐영님을 마음에 좀 두고 있었거든요.
오.
경쟁!
아,
야. 두 분이 동시에 지목한 건 어, 처음 있는 일이라 본인 팀원에게 선택권을 주는 걸로 하죠.
선택권을.
선택, 선택.
네, 큐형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네.
기대를 많이 안 했어요. 근데 너무 감동을 먹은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감동을 먹어가지고 그때 살짝 엄청 혼란스러웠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매력 어필해야 돼요, 우리.
저희가 네, 매력 어필 한번 가보죠.
진짜 아, 무슨 매력 어필이에요.
네. 네, 기왕, 기왕 이렇게 된 거 갈까요?
네.
음악 준비되셨어요? 음악 마음에 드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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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아, 뿜뿜. 아, 아, 야.
네.
아니, 마지막에 이렇게 큐형을 당기더라고요, 막.
전 설사.
네.
일리 와, 일리 와.
그래요.
네.
저의 조언이 되어주세요.
그래요. 씬님 이대로 지켜볼 수 없죠. 씬님, 가시죠.
아, 저걸 어떻게 이겨요?
아.
어, 춤 잘 춘다.
아! 아! 어떡해.
아, 야.
아, 대단합니다. 아, 못
아,
네.
이기겠네요.
아니, 근데 이쯤 되면은 큐형의 마음이 궁금해요. 약간 본인도 지금 네, 혼란스럽죠?
혼란스럽네요. 예, 예, 맞, 예.
하지만 한 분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쵸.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네.
그렇죠. 마음의 준비가 되셨어요?
제가 원래는 이제 이사배님의 엄청난 팬이었어요. 진짜 너무 좋아하고 뭔가 씬님의 그런 뭔가 새로운 또 매력을 느껴보고 싶다? 하, 정말.